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을 위해 세우심을 입은 자, 이런 제목 잠시 나누겠습니다. 오늘 11절에 보니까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렇게 나옵니다. 세 가지의 그 직분자로 등장을 합니다. 선포자, 사도, 교사 이렇게 나오는데, 그 앞에 디모데 전서에도 이 같은 내용들이 나옵니다. 2장 6절 7절 보니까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런데 여기도 지금 전파자라고 하는데 이 전파자가 오늘 본문 11절에 나오는 선포자와 같은 큐릭스라는 단어거든요. 같은 단어를 쓰고 있고, 또 사도라는 단어는 여기도 사도 아포스톨로스라 그래가지고요. 사도, 또 교사라고 그랬는데 이 디모데전서에는 스승이 되었노라, 둘 다 디다칼로스라 그래가지고 교사라는 이름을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포자 큐릭스는요, 사자, 전령 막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대사, 뭐 헤럴드, 영어에서는 헤럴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도자, 선포자 이런 뜻이고요. 사도는 글자 그대로 그 보냄을 받은 주의 사역자, 메신저, 주로 말씀을 전하고 메신저라는 영어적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교사는 뭐 잘 아신 대로 가르치는 자고요, teacher라고 이제 영어에서는 표현하고 있는데, 이렇게 헤럴드, 또 메신저, 또 teacher 이렇게 이런 이름들을 갖고 있는데 이 세 가지를 각각 다른 사람이 아니고 사도 바울이 자신한테 그렇게 선포한 거예요. 그러니까 선포자도 바울이고 사도도 바울이고 교사도 바울이고, 아, 이 한 사람이 이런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은혜가 있구나. 그래서 사실 이거는 바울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살고 있는 우리들 이야기거든요. 우리가 이 은혜가 같이 나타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위해서 세우심 입은 자에게는 이렇게 선포자, 사도, 교사의 이 세 가지의 은혜와 사명과 그런 가치를 품고 달려가게 돼 있다 이 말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묵상하다 보니까 이 선포자, 사도, 교사 중에서 맨 앞에 나와 있는 이 선포자에게 큰 의미가 더 있어요. 왜냐하면 이 퀘릭스, 이 선포자는요, 로마서 10장 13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 복음이죠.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앞에서 디모데전서 2장 7절에도 이를 위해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가 됐다 그랬는데, 이 전파하는 자 퀘릭스, 전도자입니다. 선포자입니다. 여기서 모든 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고 하면은 이걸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내가 속에서 내가 한번 내가 아는 거 그냥 선포해야지 선포하는 게 아니에요. 보내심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내심을 받고 내 입에서 뭐가 선포될 때 그때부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 엘리야가 물론 갈멜산에서 엘리야 제단을 쌓고 기적을 행하고 예배를 드리고 뭐 여러 가지 많은 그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말을 합니다. 근데 진짜 이 역사 일어나는 배경이 있습니다. 그것은 선포한 겁니다. 목숨 걸고 뭘 선포했냐면은요, 이 하나님께서 내가 말하지 아니하면은 이 땅에 비가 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 엄청난 영적인 타락과 이 죄악과 이런 걸로 인해서 이 땅에 지금 비가 오지 않을 거라고 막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이 선포 때문에 이 엘리야는 몽타주를 붙이고 온 나라가 수배를 하고 잡아 죽이겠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모든 역사는 이 말을 하지 아니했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선포를 할 수 있도록 하신 분은 보내신 분이 따로 계세요. 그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오늘도 우리가 그 선포하는 그 선포자의 자리에서 있을 때에 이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말씀이 역사하시고 선포하는 능력으로 나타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선포자를 전파하는 자이면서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바로 보내심을 받았는데 그 보내심을 받을 때에 어떻게 보내심을 받냐는 거죠. 그래서 선포자, 사도, 교사 다 중요한 것은 이 세 직분을 가진 사람이 사도 바울 한 사람, 바로 우리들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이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될진데 우리 모두가 선포자로, 때로는 사도로, 때로는 교사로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제 마태복음 28장 18절 이하에 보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누구께 주신 거냐면은 예수님께 주신 거예요. 부활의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를 다 받으셨대요. 근데 그때 이 부활의 예수님은 이제 부활 승천해서 올라가실 거예요. 이게 계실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서 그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 다 주셨다, 권세를 나한테 이렇게 하시고 훌쩍 가버리시면 그 어쩌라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말이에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다 주셨는데 그걸 다 받으신 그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활의 예수님이. 근데 그렇게 권세를 다 가지시고 가버리셨다고 할 때에 그럼 그 얘기를 왜 하시는 건데 우리한테? 이렇게 되는 거죠. 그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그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19절에 그러므로라고 그래. 그러므로. 이제 그러므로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 18절에서 내가 하늘과 땅의 권세를 다 지금 받았는데 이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를 지금 그러므로 누군가에게 내가 이양을 해주고 전해주고 가야 될 거 아니냐. 할렐루야. 그 땅의 권세, 하늘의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많은 사람들을, 너만 사는 것이 아니라 네 가족을, 이웃을, 네 자녀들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살리는 일을 하는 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멋지고 얼마나 큰 능력의 일인지 모른다. 이 일을 감당하라고 장사를 해도 돈을 벌어도 공부를 해도 무엇을 해도 이 능력을 가지고 많은 사람 살리는 일을 할 때에 이 땅에 사는 인생의 삶의 가치가 있고 그게 존재 이유가 되고 그래야 그게 사람이다 하는 사람의 존재 이유와 가치를 설명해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뭐 하라고요? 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자, 여러분, 세례를 베푸는데 그냥 막 세례 베풉니까? 아니죠. 선포해야 되죠. 복음을 전해줄 거 아닙니까? 복음을 전해줘야 그래야 예수 믿고 구원받고 세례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다른 또 역사를 일으켜서 그 사람을 통해서 복음이 또 전달되지 않겠습니까? 야, 이렇게 된다고 할 때에 바로 그렇게 선포자로 부르시는 귀한 은혜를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그러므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 근데 그 부분이 뭐냐면은 이 복음을 전할 때에 예수님이 그냥 훌쩍 가버리신 게 아니고 그 예수님이 그대로 나한테 들으신다는 거예요. 살아계신 예수님이. 할렐루야. 근데 그대로 들으신 그 예수님이 누구냐? 근데 그게 복음이라, 복음. 이 복음으로 내가 하늘과 땅의 권세를 다 품은 복음으로 내가 아멘으로 받을 때에 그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와 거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그때부터 뭐예요? 복음에는 능력이 있죠.
그래서 복음이 선포되는 때마다 능력이 나타난 거예요. 직장의 문제도, 건강의 문제도, 자녀의 문제도, 모든 삶의 문제에 복음의 능력으로 회복되는 기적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보내심을 받은 자에게 나타나는 놀라운 능력인데, 그래서 보낼 때 그냥 보내시는 게 아니고 복음의 능력, 거기는 성령이 반드시 함께 하시는 거죠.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복을 받게 할 줄 믿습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셔서 우리를 가족에게로, 때로는 직장으로, 세상으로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선포자 퀘릭스는 하늘과 땅의 권세를 이미 받고 복음을 세상에 선포하는 권세를 받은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 그랬습니다. 이 사람이 퀘릭스, 은혜를 받은 사람, 하나님의 대사 헤럴드, 전도자입니다. 이와 같이 전도자는요, 반드시 성령 받고 복음의 능력을 확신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 요한일서 5장 13절 말씀처럼 네가 이것을 이뤄주는 것은 왜 그러냐 하면은 너희 안에 영생이 있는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깨닫지 못하면은요, 분명히 복음은 내 안에 있고 그래서 교회 나오는 거고요, 예수 믿고 이런저런 기도 응답받고 체험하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걸 다 이렇게 이루고 있으면서도 낮에는 구름기둥 보고 밤에는 불기둥 다 보고 있어요. 실제로 만나와 생수 다 먹고 있어요. 그리고 광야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능력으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내 인생에서 우리 가족과 모든 사람에서 지금 다 예비해 놓으셨다는 비전과 이런 꿈과 이런 은혜를 전혀 내가 믿지 못하고 감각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그만 일만 터져도 아유 돌아가, 그때 결박돼가지고 물질로 질병으로 죄악으로 마약으로 고통받을 때 차라리 그때가 더 좋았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죄와 그런 이 질병과 고통과 그런 결박에 있는 애굽을 동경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그게 뭡니까? 이 사람이 누굽니까? 이 사람이 지금 무엇을 따라가고 있냐면은 구름기둥을 보고 성령의 구름기둥 보고 그리고 밤에는 불기둥 보고 따라가는 사람이라니까요. 이 사람이 누구냐? 밤낮으로 만나와 하나님 주시는 생수의 말씀을 먹고 사는 사람이라니까요. 근데 이 사람이 무엇을 말하고 있냐? 젖과 꿀이 가나안의 놀라운 약속과 그 삶이 지금 당장 오늘부터 우리 가정과 삶에 이루어진다는 믿음이 전혀 없는 거예요. 작은 문제, 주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한 문제가 뭡니까? 아주 작은 문제들입니다. 야, 이거 먹을 거 없다.
이거 뭐 좀 뭐 맛이 없네. 이거 만나가에 맛이 없어. 이거 하찮은 음식이야. 야, 그거 좀 그 삼겹살이 먹고 싶은데, 아니 이거 뭐 그 고기가 먹고 싶고 부추 마늘 그 된장에 찍어 먹고 싶은데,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막 그냥 막 죽겠다 살겠다 막 난리 나고 모세에게 막 대적하고 난리 난 게 뭡니까? 뭐 어마어마한 일이 있었습니까? 아니요. 먹는 거 마시는 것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이면서도 우리의 삶의 방향을 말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완벽해 주신 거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내 안에 그 가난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 사순절의 예배가, 말씀이, 기도가, 사명이 우리 가정에, 우리 자식의, 내 인생에 얼마나 값지고 아름다운 삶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요한일서 말씀처럼 내게 영생이 있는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오늘 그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게 해서 이 사도로 우리가 이제 놀라운 삶을 감당하는데, 아포스톨로스, 이 사도는요, 보내심을 받은 자, 그리스도의 전권 대사, 대리자, 뭐 복음의 사신. 근데 이게 메신저예요. 그러니까 메신저는요, 선포해놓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 사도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부족하지만 제가 오늘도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메신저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내게서 말씀이 전파되고 있다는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그 배후에서 말씀을 공급해 주셔서 스피커가 돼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고 메신저로 사도로 우리가 사명 감당하는 한 주님은 우리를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왜? 계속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창세기 12장에서 네 고향 친척 본토 아버지를 떠나라 하시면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 보여준 땅이 아니에요. 보여줄 땅. 날마다 순마다 보여주셔야 돼요. 그래야 따라갈 수 있어요. 이걸 제가 내비게이션으로 비유했습니다. 그를 따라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끊임없이 내비게이션을 눈을 떼지 않은 것처럼 우리 주님이 나와 늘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임마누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누구로 삼냐면 제자로 삼으면 돼요. 이 제자로 삼기 위해서 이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뭘 베푸냐? 세례를 베풀고. 여러분, 이 세례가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모든 삶 중에 진짜 중요한 한 가지 때는 세례예요. 근데 이 세례를 너무나 값싸게 생각하고 있었다니까요, 그동안. 그냥 세례는 교회 좀 다니면은 좀 몇 달 다니면 주는 거야, 이렇게 아주 싸구려 종교 행사로 알고 있어서 다 그렇게 세례 받는 사람이 얼마 많은지 몰라요. 오죽하면 제가 분기별로 세례를 따로 만들었겠습니까? 이 세례 가치를 모르면은 첫 단추 잘못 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그 엄청난 이 죄와 허물이 다 그제 사해지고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서 복음을 듣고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야 뭐 사명 감당하지 복을 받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엄청난 문이 열리는 거지요. 이때 사도적인 가르침을 받아서 또 다른 복음의 사도로 주의 제자로 일어나는 위대한 복음 역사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복음을 전했잖아요. 내가 선포를 했잖아요. 그리고 또 내가 메신저로서 말씀을 계속 선포합니다. 근데 이걸 통해서 또 다른 내가 또 나타나는 거예요. 또 다른 또 내가 나타나고 우리 아들이 누가 이웃이 계속해서 또 다른 제자로 또 제자로, 제자가 제자를 낳고 제자를 낳고 이런 가치를 가지고 예수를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 위해서 선포자로 사도로. 그런데 어제도 제가 등록신방 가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례를 받되 그 세례는 호적에 이름 올리는 거다. 엄청난 중요한 거다. 이 호적에 이름이 있어야 뭐 할 수 있냐면은 이름이 있어야 상속을 받을 수가 있고 여권도 낼 수가 있고 뭐든지 할 수 있고 그때부터 모든 것들이 이제 그 공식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딱 세우신다. 어떻게? 선포자로 그리고 사도로 그리고 교사로 주시는데 그 세례를 통해서 내 이름이 기록되고 하나님이 공식적으로 인정해 주시고 그 생명록의 이름이 기록되고 너는 내 것을 지명에 불러주시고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고 이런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 자녀라고 내 딸이라고 말씀하시는 선포되는 놀라운 역사가 세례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사모하게 되는 거지요. 자, 교사의 사명은 뭡니까? 교사는요, 디다칼로스라 가지고 가르치는 자, teacher, 선생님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러분, 이 가르쳐 지키게 한다고 하는 것은요, 진짜 내가 책임을 지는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냥 가르쳐만 주고 끝나고 뭐 이제 알아서 해, 이게 아니고 가르쳐서 뭐 하게 한대요? 지킨대요. 이건 책임을 지는 거예요. 누가 하는 겁니까? 자, 여기서 가르치기는 가르치는데 단순한 선생으로서 가르치는 역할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복음으로 내가 낳은 자식을 양육하는 가르침이거든요. 그래서 부모가 자식한테 뭘 가르칠 때에 그냥 너 알아서 해 이렇게 합니까? 어떻게든지 가르친 대로 바르게 살아서 복받길 바라는 게 아닙니까? 그런 것을 목적하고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냥 진짜 목이 터져라 그냥 피 맺힌 마음으로 그 자식에게 진짜 똑바로 네가 그저 배워서 바르게 살아가라고 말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14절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하면서 그리스도 안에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여기에 일만 스승이 나옵니다. 이게 디다스칼로스가 아니에요. 여기 나온 스승이. 이것은요, 파이다고고스라 그래가지고요, 이건 후견인이고요, 그냥 데려도 안 주고 그냥 가르쳐서 던져놓고 마는 거예요. 이것만 다 끝나는 거예요. 이게 파이다고고스예요. 디다스칼로스가 아닙니다. 그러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너를 낳았다. 내가 낳았으면 자식 아닙니까? 자식을 양육하는 것처럼 가르치는 그 가르침이 디다스칼로스예요. 교사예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내가 널 낳았다, 그럼 내 자식 같은 그런 사랑으로, 그래서 고린도서 4장 14절에 내 사랑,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한다. 오늘 이 교사의 직분이 여러분 입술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은혜가 왜 중요하냐 하면 요한복음 5장 22절, 24절, 25절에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심을 믿는 자는 영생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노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또 이제 베드로전서 1장 5절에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사망의 생명이 옮겨진 게 뭡니까? 이 다음에 죽으면 천당 간다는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오늘 당장 우리의 삶의 환경 가운데 일어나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또 베드로전서 1장 5절은 뭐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는데요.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오늘도 이 선포자로, 그리고 사도로, 그리고 교사의 직분을 감당할 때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실질적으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마태복음 마지막 절 28장 마지막 절에 뭐라 하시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오늘 이 임마누엘의 형통한 복이 이와 같은 사명 안에서 나타나시기를 축원합니다.